네, 안녕하세요. 코인의한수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년 이월 육일 목요일 오후 열두 시 오십이 분입니다. 계속해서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어려운 시장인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걱정을 줄여줄 수 있는 알찬 내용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들부터 오픈할게요. 날짜 잘 보세요. 이월 오일 바로 어제였죠. 주피터 팔 퍼센트 수익, 그리고 오늘 이월 육일 오전 아홉 시경 시바이누 칠 퍼센트 수익, 아이콘 칠 퍼센트 수익, 그리고 메탈은 십이 퍼센트 수익, 펀드엑스 십팔 퍼센트 수익, 하이파이는 십삼 퍼센트 수익, 그리고 체인링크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 수익까지 강력한 조정장 속에서도 누적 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꽂아드렸는데요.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이 외에도 많은 종목들 큰 수익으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아, 딱 어제라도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백 퍼센트 똑같이 챙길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정보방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입장 가능한데요. 오늘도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은 코인들 다섯 개 이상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정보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추가 급등설 코인들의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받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멘틀입니다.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멘틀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멘틀은 십이월 초경 천사백오십 원 매물대를 돌파해준 뒤 천구백오십 원 매물대 부근까지 상승했지만 매물대 저항을 이겨내지 못하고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일월 이십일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천사백오십 원 매물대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준 뒤 추세선을 따라 저점을 올려주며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현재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 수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에서 아주 높은 확률로 단기 폭등이 나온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멘틀이 딱 그런 상황이죠. 심지어 최근 시장에 강력한 조정이 연속적으로 나와주었음에도 현재 캔들이 육십일 이동평균선 위쪽에 안착해주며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멘틀의 단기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아래쪽에 있는 거래량을 보더라도 멘틀 가격이 상승할 때마다 나와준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에 비해 차익 실현 물량이라고 볼 수 있는 매도 거래량이 현저히 적은 편입니다. 심지어 일월 초경 해당 매물대 저항을 맞고 쭉 하락했을 때에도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찾아볼 수 없죠. 만약 세력들이 차익 실현하고 빠져나갔다면 엄청난 매도 거래량이 발생되었겠지만 현재 매도 거래량이 보이지 않는다는 건 세력들의 전형적인 개미털기인 겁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멘틀은 단기간 내 위쪽 매물대까지의 수익은 가볍게 챙겨볼 수 있겠고요. 해당 매물대 돌파 성공 시에는 상장 당시 전 고점이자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이천이백 원까지 대폭등이 나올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다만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현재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한 영상만 보시고 무작정 매수부터 하지 마시고 꼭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으로 입장하셔서 현재도 해당 관점이 유효한지, 저는 어떻게 매수하고 매도하고 있는지 등을 확인하시며 더욱 안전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멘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